이거 뭐야? 잘 도우냐?
모르겠어.
와, 미친 새끼. 미쳤네. 미쳤어.
우리 위도우 떡 발리는데? 아씨. 아, 내가 한 턴 번 거 같은데?
빼자, 빼자.
마이크를 끄고 말하고 있었네.
Personne n'échappe à mon regard.
야, 아나, 아나.
쏠자. 아싸, 딜동이다.
야, 형욱이 살려.
어? 빼자, 빼자.
야,
나이스. 나 호응해줄게. 너 뒤에 돼지, 뒤에 돼지.
오케이, 오케이, 확인.
잡아, 잡아, 잡아.
뭐 어디 갔어?
2층. 잡았어, 잡았어. 안 해.
왜 졸로 날라가?
아무도 내게서 숨지.
밀자, 밀자, 밀자. 들어가, 들어가, 들어가. 너.
아, 나 끌렸다.
너. 알아. 존나 멋있게 막 날려버리네.
그래 빠졌어, 그래 빠졌어.
아나 헤드, 아나 개피. 나 뒤졌다.
아나야, 좀만 버텨줘봐.
아!
오, 1문막을 한다고? 쟤네 초월도 없지.
어, 위도 소리, 위도 소리, 위도 소리. 아, 초월 없어, 지금 없어. 어? 이건 위험하다. 나이스. 여기 가시고.
나이스. <clears throat>
저기 케이저 나갔다. 케이저. 연승 실패. <laughs>
쟤 개 못하는데?
그러게.
나도 잘했어. 나도 평타치 했어.
나도 잘했는데? 아, 저기 위도 좀 무서운데? 위도만 없으면은 진영 붕괴 시킬 수 있는. 위도 때문에 대가리 빼꼼 내밀면 뒤질까봐 못하겠어.
애들 나가려나? 나가겠지?
아.
안 맞아? 야, 포탑 있다.
어? 그러네.
방 안에 있다.
안해? 아, 또 위도 있다, 씨. 잠깐만, 무서워서 배터리 써야 된다고.
어우, 예.
하.
빼봐, 현아, 현아, 빼봐.
화물이 곧 목적지에 도착합니다.
적 포탑 제거.
나노 강화제를 투여했다.